할렐루야. 밝은 아침 햇살처럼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 비춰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6월 29일 수요일 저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5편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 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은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기대와 확신에 대한 간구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시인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로 돌아온 사람으로 보입니다. 1절에서 그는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라고 하며 현재 포로된 상태가 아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기를 겪어야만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무능하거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성실하게 지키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2절을 통해 그 이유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계약 관계를 맺고 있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셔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며 인도하십니다. 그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들의 욕심과 쾌락을 따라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산 것이지요. 그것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갈라놓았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시게 되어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기를 겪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포로기를 겪고 본국으로 귀환한 시인은 하나님 앞에 조상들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의 손길을 구합니다. 아마도 시인이 이 시를 기록한 때는 1차 포로 귀환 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인은 민족을 사랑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주님의 분노를 거두시고 영원히 노하지 마시며 다시 살리시사 주의 백성들이 주님을 기뻐하시도록 인자를 베풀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6절의 시인의 기도처럼 주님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주님의 백성들은 다른 어떤 것 때문이 아니라 내가 가진 조건이나 환경, 특별한 좋은 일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주님이시라는 이유로 인해서 기뻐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내가 주는 무엇 때문이 아닌 나라는 존재 자체만으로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만으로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분을 만나고 그분과 사귀고 그분과 교제하는 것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또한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시인은 평화를 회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를 이어갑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을 듣겠다 고백하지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듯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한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들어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진노를 사고 바벨론 포로기를 보낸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었지요. 듣기는 들어도 건성으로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분과 교제하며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길로 치우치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그분과 사귀어 살며 그분을 경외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기를 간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모하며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그 나라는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며 진리가 땅에서 솟아나고 의가 하늘에 가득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전쟁의 패배로 인해 절망과 어두움이 가득한 땅이 이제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가득한 땅이 될 것이라 시인은 기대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루어지는 땅은 황폐한 옛 모습을 버리고 기름진 땅으로 변모하게 될 것이며 그곳에서 하나님은 좋은 것들, 좋은 산물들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시인은 그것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민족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인의 기도를 읽으면서 참으로 하나님 앞에 진실된 기도요, 또 신앙의 관점에서 이스라엘의 과거와 현재를 잘 파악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시인이 이스라엘의 회복과 희망을 철저히 하나님께 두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스라엘과 함께해 주시면 절망적인 지금의 상황이 결코 절망 그대로가 아닌 새로운 시작, 눈부신 희망으로 변화될 수 있음을 시인은 믿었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시인의 간구가 어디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겠습니까? 시인의 간구가 우리의 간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죄악된 모습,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지 않는 모습, 하나님 나라의 가치대로 살지 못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자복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죄의 은혜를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다시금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절망을 희망으로, 어둠을 빛으로, 분노를 용서와 사랑으로, 황폐함을 풍요로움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시지요. 이 고요한 시간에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맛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인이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신앙의 눈으로 민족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바라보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우리의 과거와 현재를 고백하고 또한 미래를 내어 맡겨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시인은 신앙의 관점으로 이스라엘의 과거와 현재를 바라보았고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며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저희도 시인처럼 신앙의 관점으로 과거와 현재를 조명하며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우리의 허물과 죄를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고백하는 입술 입술마다 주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아닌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은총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순간순간마다 저의 마음과 입술과 삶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